자, 이십일 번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십일 번 보면 어, 되게 애매하게 디이 길이가 이렇게 그어져 있습니다. 근데 애매해 보이지만 사실 뭐 중이 때 내심 단원에서 보면 이런 도형은 좀 여러 봤을 것 같습니다. 일단 디이 길이와 비씨 길이가 평행하다라는 말을 이용해서 볼 수 있는 건 사실 닮음이 제일 먼저 보이겠죠. 저도 닮음이 제일 먼저 보이고요. 근데 여기서 내심을 이용한다면 요렇게 보조선을 그어봅니다. 요렇게 보조선을 그어봐요. 내심이라는 것은 있지 않습니까? 내접원의 중심이다 라는 말도 되지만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입니다. 각각의 각의 꼭지점에서 내각을 이등분한 거의 교점입니다. 그래서 여기 점, 여기 점 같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X, 여기도 X 같습니다. 왜 여기를 먼저 표시하냐면 평행하다음에 디이랑 비씨가 그러면 억각입니다. 억각. 그래서 여기도 점입니다. 그러면 디비랑 디아이랑 서로 같은 이등변 삼각형 성질이 나오고요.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억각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X가 되면서 아이이 길이랑 씨이 길이랑 서로 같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이 때 문제 경험을 살, 살려보면 A, 에이디 더하기 비디 이 길이 보면 이 길이와 그 다음에 에이디 더하기 디아이 길이가 같아요. 에이디, 에이디 같고요. 비디랑 디아이랑 같죠. 그 다음 에이이 더하기 씨이 길이와 그 다음에 에이이 더하기 이아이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 씨이랑 디, 이아이랑 서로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요 길이는 선분 에이비거든. 그 다음 요 길이는 선분 에이씨거든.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다 더한 거, 요거 더하기 요거, 요거 더하기 요거, 이거는 이게 두 개 더한다면 삼각형 에이디이의 둘레와 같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에이비 길이 더하기 에이씨 길이, 이거는 삼각형 에이디이 둘레와 같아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이건 사실 중이 때 많이 나오는 이런 개념이다라고 했어. 자, 그러면 일단은 기역, 니은, 디귿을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비아이디, 여기 점이죠, 점. 이거 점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아이비디, 여기도 여기네요. 여기 맞지? 점. 어, 같은 거 맞습니다. 힌트를 준 거죠, 어떻게 보면. 그 다음, 맞죠? 니은도 삼각형 에이디이 둘레 물어보는 거 맞지? 그럼 이걸 해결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삼각형 에이디이 둘레는 이 선분 에이비 더하기 선분 에이씨, 이 길이 두 개 더한 거랑 같다라는 것. 자, 그러면 이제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에이아이 길이가 삼이다 라고 줬어요. 그러면 여기 수선의 발, 이것도 당연한 보조선이죠. 여기 접점의 수선의 발, 그 다음 여기도 수선의 발 내리면 여기 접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여기도 접점 이 된다는 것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여기 반지름의 길이를 줬습니다. 여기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여기 길이는 이 루트 이가 되는 것입니다. 피타고라스죠. 그러면 A 요놈, 요놈의 길이도 이 루트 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길이를 저는 A다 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 다음 여기 길이를 A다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미안, 미안. B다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길이가 또 B가 될 것이고 여기 길이가 A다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지금 선분 에이비랑 선분 에이씨 길이 찾으려고 하는 거야. 근데 봐봐. 삼각형 넓이로 나와 있지. 아, 그럼 이것도 정말 대표적이죠. 내신 문제에서는 내접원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어 이제 이 개념을 정말 많이 씁니다. 고등에서도 고일, 어 이제 고이 올라가서도 내신 문제는 나와요. 어떻게 나오냐? 우리 삼, 어, 원 이렇게 있고요. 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삼각형이 있습니다. 내접원이 나와 있죠. 그러면 여기 전체 A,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다 라고 했을 때, 또 내심이 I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렇게 삼각형을 세 개로 떼, 떼서 보면 말입니다. 여기 높이죠. 여기 높이죠. 여기 높이입니다. 그러면 삼각형 전체 에이비씨 삼각형 넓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반지름은 R이다 라고 할게요. 그 다음 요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B 곱하기 R, 그 다음 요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C 곱하기 R과 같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삼각형 전체 에이비씨 넓이는 이분의 일 R에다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같아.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라는 것은 삼각형의 둘레 그리고 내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이용해서 넓이를 구할 수도 있다는 거. 그럼 이 문제에서 적용시켜주면 말입니다. 삼각형 전체 넓이가 오 루트 이라고 나와 있어요. 맞죠? 그 다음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도 나와 있습니다. 내접원의 반지름이 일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 다음 삼각형 둘레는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다 더한 거랑 같죠? 그러면 요 길이는 이 루트 이 더하기 B이고, 그 다음 요 길이는 이 루트 이 더하기 A고, 그 다음 요 길이는 A 더하기 B, 이거랑 같다라는 거를 생각할 수 있거든. 그러면 오 루트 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사 루트 이 플러스 이, 이에이 플러스 이비 요렇게 정리가 돼. 그리고 여기 전개한다면 이 루트 이 플러스 A 플러스 B지 않습니까? 어허, 그럼 A 더하기 B는 뭐다? 어, 삼 루트 이다 라는 걸 얻을 수가 있어. 그럼 그에 따라서 우리 다시 위로 올라갔을 때 이 삼각형 에이디이 둘레는 뭐랑 같다고? 음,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랑 같다고. 근데 선분 에이비는 이 루트 이 플러스 B고, 그 다음 선분 에이씨 길이는 어, 이 루트 이 플러스 A랑 같지 않습니까? 맞지? 그럼 요거는 A 더하기 B가 아까 뭐였어? 삼 루트 이였어. 그래서 칠 루트 이가 삼각형 에이디이의 둘레다라고 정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디귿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각형 둘레가 이거까지 나왔죠. 자, A 더하기 B까지도 나왔습니다. A 더하기 B는 삼 루트 이다라는 것까지 나왔어요. 자, 그 다음 이젠 애매하게 느껴졌던 이 디이, 디이의 길이를 찾아라 라는 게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럼 쌤이 맨 처음에 말했던 것 중에 닮음이 좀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마침 여기의 길이가 삼 루트 이다라는 걸 알게 됐거든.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닮은 비만 찾을 수 있으면 디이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발상을 좀 가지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닮은 비를 찾냐면 이 부분이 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요 봐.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내릴 거야. 그럼 왜 수선의 발을 내리냐? 우리 요 삼각형에서 봐봐봐. 요 삼각형에서 보면, 어, 이거, 이 길이를 보면요. 이 에이비씨 삼각형이 어떤 역할을 해주니? 높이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삼각형 넓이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젠 비씨가 밑변, 그 다음에 높이를 H라고 두겠습니다. 그럼 그게 오 루트 이다라는 것. 그러면 H는 삼분의 십 루트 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삼분의 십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요 전체 길이가 삼분의 십이다라고 얘기야 말이야. 그러면 또 여기에 디이를 조금 연장해볼까? 연장해볼까? 우리는 이 에이디이 삼각형과 에이비씨 삼각형의 닮은 비를 찾는 걸 목적으로 할 겁니다. 그럼 요렇게 수, 어, 또 수선의 발 딱 그었어요. 그러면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잖아, 맞지? 그럼 여기도 일 아이가? 맞죠? 그러면 여기 길이가 삼분의 칠이다 라고 나와요. 그렇다면 잘 봐. 그렇다면 어, 어떻게 할고? 요거랑 아까 요 삼각형 할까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뭐다? 닮음이야. 맞지? A, 여기 H라고 할까? 여기 H랑 여기 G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어, 삼각형 에이이에이치랑 삼각형 에이씨지랑 닮음이면서 닮은 비는 에이에이치 대 에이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게 삼분의 칠 대 삼분의 십, 즉 칠 대 십이 되겠죠.
맞나요? 그에 따라서 여기 에이이 길이 대 에이씨 길이 얘가 칠 대 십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워주고 에이이 길이와 에이씨 길이의 닮음, 길이비를 찾았지. 그거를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에 이용해 먹는 거야. 삼각형 에이디이와 삼각형 에이비씨 이 닮음의 말이야. 이 닮은 비는 에이이 대 에이씨 칠 대 십이요. 그에 따라서 디이 길이를 찾는 게 목적이니까 디이 대 비씨는 칠 대 십이요. 그러면 비씨 길이가 삼 루트 이인 거니까 아하, 디이 길이는 십분의 이십일 루트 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디귿은 틀렸네요. 맞죠?